자, 갑시다. 갑시다. 아, 저 두 개 중에 좋은 게 빠지면 안 되는데.
가요?
뭐 확률 싸움이긴 하지만. 쓰레기 더미가 무슨 내용이었지?
그, 저 노친네가 지 쓰레기장에 사는데 그 괴물 괴물 친구 먹고 이렇게 먹여주는.
그건 알아. 근데 아,
이거는 별로 기억이 안 남았거든.
그러니까 뭐였지부터가 일단 저거야.
이거는
또 다른 역사가 더 나았던 것 같아. 근데 나는 저거를 그러니까 저거를 아저씨가 되게 좋아했던 기억인데 그러니까 내가 뭐 역사를 아저씨만큼 관심 있어서 그런 게 알지도 모르지만 그냥
아니 그냥 이게 그 왜 좋아했냐면 역사랑 상관없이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뇌절함이 좋아서 그랬어.
그 나는 그게 싫었어. 그러니까 어쨌건 근데 매력 포인트는 알겠어. 근데 쓰레기 더미는 매력 그냥 약간 지나가는 흔한 단편 같은 느낌? 음.
근데 사각지대는
저거는 스토리적으로는 뭐가 없어. 근데
지마블루는
아저씨 먼저 말해요.
그러니까 둘 다 뭐가 없긴 하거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뭐가 진행이 안 되긴 하는데 이야기가.
아, 그래?
왜냐면 지마블루는 지가 혼자 썰 풀다가 이제 마지막에 자살하는 거잖아.
근데 나는 지마블루를 제일 최고로 치는데? 난 지마블루가 너무 좋은데 나는?
그러니까 나도 나쁘다는 게 아니라 봐봐, 그러니까 둘이 비슷한 유형인데 사각지대는
음. 아니 나는 아예 다르다 생각해. 쟤는 그냥 가다가 차 타고 가다가 그냥 사고 나고 그냥 그런 거잖아. 근데 지마블루는 어쨌건 자기의 사연을 푸니까 이야기가 있다고 난 생각을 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차이라고. 그러니까 둘 다 뭐가 이야기적으로 그 현재 시간대에서 뭐 진행이 안 돼. 정확히는 그냥 그러니까 던져놓은 거야.
그건 맞지?
근데 단편이면 이래도 되거든. 지마블루 같은 게 맞거든 단편이면.
음.
그 아트 디자인 자체도 이게 훨씬 기억에 남고
일단 그 지마블루가 올라갈 것 같으니까 당장 썰풀거리는 좀 더 아껴놓을게요. 난 지마블루를 엄청 그 탑으로 쳐가지고 개인적으로. 음.
사각지대가 너무 임팩트가 없기도 했어. 아, 난 이거 두 개.
음. 나는 굿헌팅이라 생각해. 저 늑대인간은 기억도 안 나. 뭐야 저거?
아프간 전쟁에서 늑대인간 특수부대 이야기거든.
어.
근데 이거 약간 좀 인종차별 같은 거를 약간 우화로 만든 거란 말이야, 이것도. 그러니까 둘 다 그렇긴 한데 근데 나는 근데 어떻게 보면 굿헌팅이 더 나은 것 같아.
음. 나는 굿헌팅이 일단 애니메이션 그것도 좋고 그 이쯤에서 제가 그 러브 데스 로봇에서 마음에 들었던 에피소드를 좀 추려보자면은 러브와 데스와 로봇이 다 들어가야 나는 굉장히 고평가라거든. 근데 어떤 에피소드는 데스만 있고 어떤 에피소드는 로봇만 있는 경우가 있었어. 그리고 그 대부분의 많은 에피소드가 좀 데스 쪽에 좀 치중을 둬. 데스 쪽에 치중을 둬. 근데 나는 굿헌팅은 세 가지가 다 있어. 사랑도 있고 그 죽음도 있고 로봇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굿헌팅을 좀 높게 쳐요.
뭐가 임팩트가 훨씬 더해.
어,
그 어떤 환상과 과학이 이제 막 서로 이제 근대 문명 주제도 되게 좋아.
그렇지. 그 약간 홍콩 약간 이런 분위기로 해가지고
근대와 전근대가 서로 교차하는 그 지점이.
그것도 좋아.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건 조금 더 빌드업이 필요했고. 어.
난 이거.
나도 근데 저게 좀 더 괜찮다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아주 고평가받을 건 아니라 생각해. 그냥 재밌어. 그냥 재밌는데 딱히 엄청난 깊이가 있는 것 같진 않아.
근데 이거보단 나아.
그것도 맞아.
너무 그냥 약간 뭐랄까 좀 어쩌라고? 어.
그리고 캐릭터성이 확실해. 저기는 왼쪽은 생긴 거부터가 벌써 너무 다르잖아.
아, 이거요?
저거 뭐였지 저거?
저거는 이제 고속도로에서
그러니까 저게 그 아저씨가 맨 처음에 보여줬던 거였나?
독수리 잡은 너머?
그 막 여자, 그러니까 그 여자랑 잤는데 알고 보니까 괴물이었던 그거 아니야?
어.
어. 그러니까 옛날 그 그레타였나?
난 이거야.
그 막
이거야.
저게 더 괜찮았어. 저게 러브데스 로봇은 애매하긴 한데 어쨌건.
이거는 이거는 너무 잔잔했고, 그러니까 뭔가 전개가 갑자기 확 꺾여 가지고
쟤 그냥 뭐, 나는 그냥 갑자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어, 그러니까 너무 뜬금없는 느낌.
그러니까 어이가 없어서 기억해. 어이가 없어서 기억을 못한 게 아니라 어이가 없어서 기억해.
그래서 이거야. 음.
나는 무적의 소니가 제가 알게 스타트로 알고 있거든. 그 러브데스 로봇 에피소드에 아닌가?
허무하다. 1 편.
스타트로 생각하기에는 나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어, 얘가 잘 끝났어. 나도 이거부터 시작했거든.
그러니까 뭐 러브는 없는데 그냥 뭐 아, 없다고 없는 건 아닌데 그 뭐라 해야 되지?
아, 있지. 러브. 음.
딱 그 시작을 끊는 그 역할을 굉장히 잘한다 해야 되나? 그 구경거리 쉽게 말해서 오락거리.
재밌는 게 얘가 시즌 1 시작 이거였고 시즌 1 마지막 에피소드 이거였거든.
그래서요? 어, 아, 배치가 재밌다고? 아, 어.
근데 난 숨겨진 전쟁도 진짜 재밌게 봤단 말이야.
저거 뭐였지? 저거 뭔 내용이었지?
소련 병사들이 그 괴물들이랑 싸우는 거.
그러니까 그 내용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상세한 그게 기억이 안 나. 그냥
그러니까 이게 그 부대원들이 들어가가 2차 대전 때 들어가 가지고 자기네들이 소환했던 괴물들을 때려잡기 위해서 막 그 몸 비틀면서 서로 부대원들끼리 막 노력하는 그 내용인데
근데 로봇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나는 좋아하지 않았어.
나는 이게 뭔가 아, 근데 이거는 좀 그게 있긴 했어. 뭔가 보는 맛은 있었거든. 밀리터리 좋아하는 보는 맛은 있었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뭔가 이것도 이야기가 좀 뜬금없이 진행된 게 있었고 그 뭐랄까 어떤 개성이 좀 없었다. 그냥 소련 애들이 괴물 잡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군인들이 괴물 잡는다 이거는 사실 그런 유형 이야기
그러니까 이 러브 데스 로봇에 그런 에피소드들이 몇 개 있는데 이외 러브 데스 로봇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이런 유형이 또 있어. 또 시즌 3도 있고 또 뭐 있어. 하여간 또 있어. 막 시즌 2에도 있고.
근데 나는 아무튼 로봇 들어간 게 좋다.
아.
반전도 꽤나 뭐 나쁘지 않았어.
저거는 완전히 괜찮아.
구원에서 저건 뭐였지?
이거 그 뱀파이어 깨 가지고 아 이건 이야기가 없어.
아니, 아니, 저 무덤을 깨우다는 기억나.
이건
그 아까 그거랑 똑같아. 그 자동차 타고 탈출한 거랑 똑같아.
어. 이것도 중간에 딱 잘라서 던지고 또
그냥 일종의 하나의 딱 사건을 그냥 사건에 대한 인물들의 반응만 보여줘. 그 구원의 손은 뭐 시즌 1만 있나 봐.
시즌 1만 하는
그러니까 오히려 좋아. 나는 시즌 2를 재미없게 봐가지고 너무 재미없게 봐서.
있어. 방금.
아, 저 시즌 3야?
저건 이건 둘 다 시즌 1.
그러니까 시즌 1이잖아. 근데 구원의 손을 뭐였지? 저 뭔? 나 맞아.
어
저 우주 팔 얼어서.
이거는
근데 저거 나중에 결국에 어떻게 되지 않나? 잘 되지 않나?
지 팔 잘라 가지고.
그니까. 아 근데 내가 그 약간 그러니까 한 3년 전에 봐서 기억이 흐릿하긴 한데 이게 되게 절망적이었는데 나중에 어떻게 저 손 덕분에 도움을 받는 걸로 알거든?
지가 그러니까 그게 다 떨어져서 이제 마지막에 그 뭐냐 그 공기로 움직여야 하잖아, 공기압으로.
어.
다 떨어지니까 이제 지 저 손 얼려 가지고 자른 다음에 그거 던져 가지고 또 반동으로 들어간 거야.
아 근데 그 연출이 나중에 손이 뭐 한번 그 비춰준 연출이 있었던 것 같아. 내가 그건 좀 기억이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나.
아니 이게 나아.
들으니까. 어.
너무 뭐가 없어. 그나마 이게 나아.
그리고 좀 그 이 구원의 손의 차이점은 저거지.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그 굉장히 그 막 썰리고 단체적인 그 반응이 아니라 개인 고독한 그런 거잖아. 자, 어쨌건 넘어가서.
아 나 이거 둘 다 좋아하는데.
난 개인적으로 저 목격자가 그 데스만 있고 러브하고 로봇이 없거든?
얘는 있어요?
아니 그거 없는데 근데 그나마 아 그러니까 좀 목격자는 좀 영양가가 없는 느낌이야 좀. 그냥 그러니까 벗겨놓기만 하고 벗겨놓기만 하고 뭐가 없는 느낌이야.
근데 이제 얘는 뭔 느낌이냐면은 얘는 뭔 느낌이냐면은 그 아까 비슷한 것들이 많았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야기가 크게 없고 그냥 막 달려가는. 근데 얘는 아트 스타일 이런 걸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는 느낌이고 걔네들은 아니었거든.
아 그거 맞아.
뒤에 그 앞에 본 것들은.
근데 그러니까 아이스에이지는 뭔가 그러니까 그 뭔가 와 어떻게 될까 이런 그 냉장고에서 관찰하는 재미가 있는데
그건 호기심 어. 근데 아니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요. 이 주제가 그 옛날 심슨에도 있었고요.
예. 아니 뭐 그거 그러니까 그 새로운 주제가 아니라는 건 알아. 근데 목격자가 너무 영향가가 없다고 생각을 해 나는. 아, 저거는 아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벗긴 것 같아 그냥. 저 그냥 뭐 왜 저기서 왜? 그러니까 아, 그런 느낌이야. 왜? 그냥 벗긴 느낌.
근데 나는 그 결말이 주는 아니 그러니까 그 이제 시작할 때 뭔가 되게 모호하게 시작하잖아. 그 얘가 딱 보았을 때 그 뭔가 그러고 이제 그 결말 부분에 연결되는 걸 생각하면은 뭔가 그 씹어 먹을 맛이 있는 게 있거든요, 얘는.
그건 맞지.
그건 좀 약간 그
그래? 나는 오히려 씹어먹을 거리도 없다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그냥 그럴듯해 보이게만 해놓고 그냥 끝에를 그냥 처음과 끝을 이어놓기만 하고 그러니까 가운데 뭐가 없어 그냥 내가 느끼기엔 그랬어.
아니 나는 오히려 그러니까 이건 너무 뻔했고 저러다 씨발 핵 터뜨리겠지 이 생각했고 저는 냉정적으로.
이거는 그나마 이제 좀 뭐가 어떻게 될까 궁금하긴 했어. 그러니까 둘 다 두 번 보진 않았거든. 근데 얘는 그나마 궁금했고 얘는 별로 안 궁금해.
음.
그게 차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미 비슷한 주제가 많아, 이런 게. 그래서 난 얘 별로 안 좋아해.
나는 목격자가, 그러니까 둘 다가 이 한쪽이 너무 좋다가 아니라 이게 너무 싫어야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렇죠.
야, 오른쪽은 내가 보기에는 영양가가 없어.
아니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아트 디자인으로 그냥 그냥 연출과 아트 디자인을 밀고 간 게 좋다 이러지. 그나마 잘할 수 있는 걸 밀고 간 게. 얘는 뭐 딱히 기억에 남는 게 없어 나는 그냥 오히려. 그래서
음.
<laughs> 이게 이렇게 첨예하게 대립할 때 어떻게 할까요?
동전 던지기 해요.
눈 던지기? 어 있네. <laughs>
뭐로 저거 할래? 여자 그림 나오면은 목격자로 해, 그냥. 여자 나왔으니까.
그래 다시 할게요.
예.
아 있구나 이게. 어? 아이스 에이지.
저거.
이거는 지마블루죠. 이거는 아무리 이게 뭐 이걸 못 이긴다 솔직히.
지마블루. 세대 로봇도 어떻게 보면 스토리가 없어, 그냥.
그렇긴 한데 얘도 그 아트 디자인 잘 밀고 간 것도 있고 그리고 뭔가 그냥 인상적인 게 많았어. 그 마지막 그것도 되게 담담하게 표현한 게
그래, 그거 좋다니까. 내가 지마블루가 제일 탑이라니까, 내가 생각엔.
지마블루 봅시다. 아 씨발. 되게 잔잔한 것과 되게 뇌절하는 거.
난 되게 내 자리 싫었기 때문에 구원의 손이야.
나도 이거 좀 그 뭐랄까 영양가가 이게 영양가 없었거든. 이거는
그러니까 가다가 에 하고 그냥, 아, 그러니까 그 마치 나쁘게 표현하면 포르노그래피처럼 너는 히틀러 대가리 터지는 거 보고 싶잖아.
음.
속 시원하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아 나 이거 두 개 다 좋아하는데.
나는 굿헌팅을 좀 더 고평가하는 거는 로봇이 들어갔다. 러브 데스 로봇이라는 제목을 지을 거면은 나는 내가 만약에 감독이었잖아. 저 세 가지가 다 들어가지 않은 작품 난 잘랐을 것 같아. 만약에 내가 정말 그런 쓸만한 그런 자격이 있다면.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
근데 독수의 너머도 예.
굿헌팅은 사실 그 장면이 막 지금도 막 뚜렷하게 기억나는 게 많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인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래요? 나는 그 강제로 수술당하는 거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그러니까 얘기를 하면 나 기억에.
어.
그거는 그냥 나는데 그러니까 막 내가 막 지나가다 떠오르진 않는데 얘는 그 엔딩 씬이 너무 강렬해 가지고
Living in the shadow, living in the shadow.
어 이거 그 노래도 그렇고 그 가끔 그냥 이거 전혀 상관없이 지나가다가도 한번 생각이 나. 이 그게.
어, 아저씨가 그냥 이 작품을 너무 그 강렬하게 본 거 아니야?
응.
아, 물론 그게 중요하긴 하지.
그렇긴 해. 그러니까 그
그런 어떠한 창작물에서.
아니 둘 다 존나 좋아하는데 라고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 근데 사실은 주제를 담고 있는 거 굿헌팅이 훨씬 뛰어나긴 하거든.
나는 굿헌팅이에요. 응? 뭐가?
표현, 그러니까 주제를 담고 표현하는 거는.
음.
아니, 독수리 너머가
약간 이야기로서의 그 경쟁력은 굿헌팅보다는 좀 덜한 것 같긴 해.
뭐랄까, 그렇긴 한데 그 임팩트가
그것도 또 무시할 수 없지 또.
아 이게 그 차이인데 스토리냐 연출이냐 그 느낌이야. 둘 다 괜찮거든. 둘 다 괜찮은데 둘 양쪽 측면에서 둘 다. 그 어디에 강세가 있느냐 약간.
그 제가 엣지러너를 본 결과 아, 이게 아무리 아트가 좋아도 스토리가 중요하구나라고 느꼈어. 난 진짜 그렇게 느꼈어. 엣지러너한테 내가 별점 5점 만점에 3점을 준 거는 전부 다 스토리 영향 하나도 없어.
그 뭐지? 저는 좀 곱씹어서 생각해 볼게요. 그 굿헌팅은요.
예.
나의 이야기보다 사랑 얘기죠 어떻게 보면은.
맞지? 사랑 들어가지?
근데 난 유일하게 이게 좀 뭐가 그랬던 게 뭐였냐면 독수리 너머가 어떤 그 주인공 감정에 이입할 시간이 좀 적었다 생각하거든. 얘가 조금 더 길었으면 됐다 생각했거든.
음. 그치?
그러니까 음.
갑자기 이제 좀 옛날에 연인을 만나서 한판 하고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인가?
그래서 뭔가 그 주인공의 어떤 감정에 이입할 만한 시간이 적으니까 이게 충격은 큰데 뭔가 곱씹어 보면은 좀
아, 근데 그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 근데 이제 경쟁을 하면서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아 맞는데 그러니까 경쟁하면서 비교를 하자면은 얘는 그래도 그 충분히 그 짧은 시간 내에 두 관계에 대해서 되게 잘 묘사하면서도 그 사회가 변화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묘사를 잘했단 말이야.
음. 그치. 그 유년기부터 성장기 하는 그 둘의 인물의 변화와 그 사회의 변화도 같이 이제 어쨌건 묘사 제대로 됐어.
나는 굿헌팅.
음.
아 이거 무적의 소니.
어, 소니. 이거는 소니도 재밌긴 했는데 그냥 딱 진짜 구경거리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얘도
정말 저기에 나온 그 괴물처럼 구경거리 느낌이었지.
이거는 이거는 좀 감상 오래 할 수 있는 거고.
음. 이건 지마블루.
지마블도
그래, 내가 둘 다 탑으로 꼽는 두 에피소드가 결국 올라왔어. 이게 실력이 있는 게 둘 다 러브 데스 로봇이 들어가요.
그래 뭐 아니 나도 이거 두 개 좋아해. 근데 이제 독수리 나무 저도 되게 좋아했고.
그러니까 어쨌건 최고로 굳이 꼽자면은 나는 일단 아트 스타일은 지마블루는 좀 되게 신선했어.
음.
저런 아트 스타일은 사실 애니메이션에서 보기 흔치 않지. 그리기도 어렵고.
그치.
근데 이제 좋았던 거는 이제 그 시퍼런 색에서 뭔가 시작하는 자신의 과거.
음.
그러니까 나는 그 수영장이라는 반전이 너무 좋아. 그 반전이라 해야 되나? 비밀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자기가 하루 종일 쳐다보던 그 수영장 타일 색깔이랐던 게 너무 그게 재밌는 그게 너무 애잔하다 해야 되나?
그치.
어, 나는 그게 참 담담하잖아. 굉장히 저 뭐 성우도 그렇고 목소리도 그렇고 애 생긴 것도 그렇고. 근데 이제
일단 지마블도 저게 되게 잘 만든 거가 이야기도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이야기와 연출 둘 다 좋아.
그,
근데 굿헌팅도 그렇거든.
이거는 이제 참 top 2를 뽑으라면 뭐 둘 다 쉽게 뽑겠는데.
그러니까.
근데 나는 좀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해. 그 굿헌팅에서 그 여자애가 강제로 수술 당하면서 비명을 지르는 거는 누구나 쉽게 표현할 수 있어.
음.
근데 담담하게 사람한테 아 하는 그런 걸 여운을 주는 거는 꽤나 어렵거든.
저는 반대로 생각해.
왜요?
지마블루처럼 로봇이 인간에 대해서 어떤 그걸 느끼고 그걸 자기 그걸 하는 거는 바이센테니얼 맨이라고 이런 영화 비슷한 주제가 있어.
예.
굿헌팅은 반대로 이제 그 어떤 신비의 존재가, 그러니까 상상의 신비의 환상의 존재가 인간의 손을 거쳐서 이제 기계화된 거잖아.
음.
그러니까 그걸로서 살아남게 된 거예요. 그 환상의 힘을 잃어버렸지만 인간이 가진 이성의 힘을 통해서 그 환상을 모사함으로써 살아남게 된 거예요. 적응해서.
음.
그런 전개가 나는 이게 없었다 생각하거든, 그전에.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러니까 그 발상력이 이 차이가 있는 거야, 그게 둘이.
그것도 확실히 좋긴 하지. 음.
그거를 그러니까 그 되게 그리고 이게 그 암시하는 게 되게 큰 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여기가 배경 홍콩이잖아.
그치.
홍콩뿐만 아니라 모든 동아시아 국가들이 그런 느낌이 있어. 뭐냐면은 강제로 서양의 근대화라는 어떤 그 탈을 강제로 주입을 당해가지고 정체성이 이렇게 된 거야.
음.
그러니까 정체성이 약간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
음. 환상과 그러니까 그 뭔지 알 것 같아. 그 약간 그 뭐 와페니즘이라 해야 되나?
어,
그냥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동양적인 환상 그 흔한 서양 영화에서 나오는 동양 스테레오타입처럼 뭔가 동양적인 환상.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면 어,
근데 본체는 <laughs> 서양에 의해서 완전히 이제
그렇지. 근데 이게 암시하는 게 되게 크거든. 근데 이게 지마블루 같은 어떤 메시지는 내가 예전에 몇 번 본 적이 있어.
음,
그러니까 다른 SF 작품에서 다른 형태로 나오긴 하지만.
음,
근데 굿헌팅처럼 이거를 그렇게 접근해서 하는 건 내가 처음 봤거든. 그때.
음.
근데 연출은 얘가 훨씬 나아. 연출은 왜냐면 이거 가끔씩 그 애니메이션이 가끔 뭉개진 게 보여가지고 좀.
아니 뭐 나는 뭐 애니메이션 뭉개지고 난 그런 건 상관없다 생각해. 그런 나는 그림 퀄리티는 그렇게 신경 안 써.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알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렇다고 약간 그리고 뭐랄까 좀 아,
어. 그냥 뭐 굳이 스포를 해라 싶긴 한데 <laughs> 여기서 아름답게 마무리. 아니 근데 참 매력 포인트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아니, 그러니까 난 지마블루를 봤을 때 되게 인상적이었던 건 그거야.
우리 어,
그러니까 첫 번째, 일단 파란색으로 운을 띄워.
응,
좀 와, 저게 무슨 색깔에 무슨 비밀이 숨어져 있을까 하고 강하게 그러니까 굿헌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매력 포인트가 이제 파란색으로 운을 딱 띄운 다음에 제목부터 지마 블루잖아.
응, 그치,
그러면 와, 저 파란색에 무슨 비밀이 있을까 하면서 이제 그 기자가 취재를 가잖아.
응,
그러면서 벌써 이제 나도 같이 취재를 간 느낌인 거야.
응,
그래서 그 이전에 취재 가기 이전에 이제 막 지마 블루의 엄청난 예술 스케일 하면서 그 궁금함을 증폭시킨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서 이제 지마의 사연에 대해서 딱 이제 약간 입력을 그러니까 벌써 이제 딱 끌어당기는 거지.
음.
그것도 참 좋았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궁금하게 만들어 그냥 무슨 사연이 있을까. 그게 참 좋았어.
나는 굿헌팅도 비슷했던 게 러브 데스 로봇 일단 씨발 부미도 나오는 때부터 씨발 이게 이야기 어떻게 될까 그 궁금하긴 했어.
어,
뭐 하면서 이거 어떻게 될지. 근데 이 결말 예상이 안 되잖아.
그래?
그러니까 솔직히 결말의 의외성을 따지면 이것도 되게 강렬하다 생각하거든.
그것도 맞지 사실.
어찌 보면. 동전 던질까요?
아름다운 마무리.
동전 던질까요?
아니 뭐 굳이 투표를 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동전 던질까요? 자, 여자 나오면은 그거 굿헌팅. 굿헌팅.
갑시다. 둘 다 아주 저거다. 사람들이 어떻게 뽑았을까 난 너무 궁금하네. 랭킹 복귀 해봅시다. 뭘 기준으로 사람들이 뽑았을까?
나왔다.
아,
목소리 전에 나왔네. 그래, 이게 네 개가 탑일 것 같긴 해.
그래. 그래, 잘 고른 거잖아. 저기 봐봐. 1, 2, 4, 1, 2, 4 있어. 목격자는 근데 못 만든 거라고 안 했어. 그냥 내가 좋아하지 않을 뿐이야.
너 취향 아닌 거고, 근데 내 취향은 거고. 아, 이게 빠졌구나. 수트로 무장하고.
저 그 가족, 저것도 러브 데스 로봇 다 들어가 있는데? 그저 그거잖아.
그냥
그 무슨 개척지에서 외계인 물리치면서 농사 지킨 거.
어,
나 저것도 좋았어. 저 가족애가 느껴지는 유일한 거 저거였거든.
나는 너무 뻔해가지고 싫었는데. 약간.
저게 빠졌네. 럭키 13. 나 저 되게 좋아하는데 저거.
너무 좋아했 이게 오히려 나 나왔거든.
아니 저것도 저건 다른 방식의 러브야. 저게 다른 방식의 러브라니까. 그러니까 저 그때 그 사람 간의 사랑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 자기 물건에 대한 굉장한 애정이잖아.
그러니까.
나 진짜 저거 되게 좋아하는데 까먹고 있어서 와, 야, 이게 빠지네.
나도 좋아해. 나도 이거 존나 좋아했어. 이것도.
이게 빠져. 하, 내가 이래서 아쉽다니까.
난 이건 난 이거 오히려 너무 비슷한 걸 많이 봐서 그런가? 약간 그런 스타일.
아, 저런 거 많지. 그러니까 많은 건 알아. 그러니까 많은 건 아는데 러브 데스 로봇이 같이 <laughs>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이게
그 이거는 약간 뭐랄까 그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어떤 게임이나 아니면은 무슨 그 만화 같은 거 어떤 홍보할 때 약간 1화 같은 오프닝 영상?
음, 음, 그런 느낌이기도 해.
뭐 독립적인 느낌이 아니라 독립적인 단편 느낌이 아니라 그냥 뭔가 어떤 그 뭔가에 종속돼 있는 어떤 부가품처럼 느껴지는 느낌이었는데 얘
부가품이었던 걸 가져온 걸 수도 있죠.
얘는 단편으로
저거 하나로서 그냥 이야기잖아, 저거는.
그러니까 너무 좋아. 단편으로서 너무 좋았어. 그래서 난
아, 어떻게 저게 빠지냐. 럭키 서틴이 빠지냐.
두 개가 근데 둘 다 좋긴 한데 둘 다 빠졌네. 아쉽다. 얘 이게 꼴찌할 줄 알았다 씨.
또 다른 역사도 저 고원의 손 생각보다 낫네.
아니 이거는 좀 뭐랄까 이것도 근데 사실 별로 임팩트
근데 약간 나쁘게 말하면 그래비티 약간 저쪽이니까.
그래 해제반도 이거는 그거야. 느낌이 그거야. 내가 꼴찌하는 게 이것도 아닌가 것 같아. 이게 씨발 뭐 어쩌라는 거야. 약간 느낌이.
그러니까 보는 재미도 없어.
그 느낌이라서.
뭐 이야기가 진행되는 것도 아니야. 어쩔 TV.
이거 왜 이렇게 냈냐 이거.
밑에가 더 이상해. 밑에가 더 별로야.
아니, 난 그래도 사각지대 차라리 이거보다 낫다 생각하고. 난 요거트 이거 존나 별로였는데.
어,
족같아. <laughs> 어, 아니, 사각지대, 근데 사실 기억에 남는 거는 이게 더 낫긴 해. 얘는 기억에, 나 이거 사실 이거 이름 나올 때까지 기억이 안 났어. 이게 뭐였는지.
나는 저런 류가 너무 별로여서 기억이 나. 난 별로여서 기억이 났어. 쓰레기 더미는 기억도 못했고 처음에.
야, 그럼 저거, 우리 아까 뒤에 본 건 신투인가? 그 아까 하나 더 있었잖아.
하나 더 있었어?
더 있었고? 아까 데슬 로봇 날리고. 어. 로봇,
귀여운 악당 월드컵도 재밌겠다.
뭐, 어디, 아, 나 지금 악당만 검색해.
아니 잠깐만, 훈발놈 왜 있어? <laughs>
어? 어? 32번? 네. 아,
개웃기네 씨.
얘는,
아니 악당 월드컵에 훈이 또 있어. 아니, 위에 올려봐봐. 아, 그 옆에 또 있어. <laughs> 또 있어.
너무한데. 아니, 손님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까냐? 나 그니까,
여기 또 있는 거 아니냐? 훈이? 훈이 여기 또 있는 거 아니야?
귀여운 악당이라던데. 이거?
야, 저 있잖아. 야, 골룸이 들어가 있는데 <laughs> 훈이가 없겠냐?
얘는 그거 아니야?
어우, 부담스러워 씨.
보호나들? 보호나들로. 헬리.
저런 게 있어?
아, 나 저거 그건 줄 알았는데,
나홀로 집에.
나홀로 집인 줄 알았는데, 그 배우가
그러니까 사이코 스릴러가 뭐야?
사이코 사출. 어, 재밌어 보이는데.
그래, 뭐 어쨌건.
끔찍한 내용이 있다고? 어, 뭔가, 이거 귀여운 게 아니야? 근데 내용 보니까 귀여운 게 아닌데? 씨.
그니까 악당이지.
아니, 귀여운 악당이라며.
생긴 게 귀여운 거지.
몰라. 나 근데 이건 잘 몰라. 그래서 몰라갖고.
아니, 하자는 게 아니라 훈발놈이 있나 궁금해서 그래. 랭킹만 보면 안 돼요, 그냥?
빨리빨리 비교해봅시다. 훈발놈 찾아봅시다.
경미 도깨비는 왜 있었지?
뭐 이상했지.
말포이가 왜 있어? 아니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이거? 아니 그 랭킹만 봐봐요 이거.
빨간 게. 야옹,
아, 스노우볼 개귀엽지.
야옹 저기. 공각? 아, 너무 어차피. 해리는 좀 빡치니까. 냉면은 귀엽다고?
아니 아니 뭐야? 아니 뭔데? 아니 이 사람 이상해.
아, 기준이 뭐야? 둘리는 악당 아니잖아.
아니 차라리 캐릭터만 하든가. 저 왜 저런 게 나와? 아니
이건 인정. 얘네 둘은 인정. 근데 말레피센.
아니 인정을 못하는 게 아니라 디즈니 애니메이션 월드컵 같은 거 하면 뭐 어떻게 되려나?
그러니까 그런 거 할까? 아니, 일단 훈이 나온 찾아보자. 훈이 나온.
아니 그러니까 랭킹을 보면 나오잖아요.
아, 어?
아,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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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무튼
없네. 제디가 있네.
뭐 기준이 좀 이상한데. 이건 있네.
하다 말았네 그냥. 그러니까 약간 진짜 그냥 자기가 만든 것 같아. 그냥 진짜 풋풋하게 만든 것 같아.
약간 연세가 좀 있어 보이시는데 이런 거 나오면. 어쨌든 잠깐만. 뭐 하자고? 디지.
하면 재밌을 것 같다 했지 하자고는 안 했어요.
알았어요. 아니,
디즈니 같은 거 있잖아. 디즈니 애니메이션 월드컵.
도전도 있던 것 같고. 뭐 똑같네. 이거 아까 우리가 한 거고. 그러네. 디즈니? 디즈니 뭐 나올까? 디즈니 뭐 나올까? 디즈니 친구 누구야?
너무 많이 나오는데.
픽사?
아, 내가 코코를 안 봐, 코코를 볼 예정이기 때문에 안 돼, 안 돼. 저런 거 나중에 해야 돼. 저런 거 나중에 해야 돼.
어, 그럼
디즈니에서 봐야 될 게 너무 많아.
여기서 뽑아야 할 게 없는데. 잠깐만. 뭐 뽑아야 돼? 이거? 어, 씨, 뭐야 이거? 오, 뭐야, 씨.
저, 어허, 고속감이야 저거.
미친놈 미친놈이잖아.
고속감이야. 아주 용감한 놈이네 저거. 어? 콩밥 먹어야겠어 그냥.
<laughs>
좌파 소멸? 저 뭐야? 저 이름이 좌파야 진짜로?
자파, 알라딘 자파.
진짜 이름이 좌파야?
아니, 자파, 자, 자.
저 새끼는 좌파라고 써놨잖아. <laughs> 미친놈이. 미친놈이 좌파라고 써놨잖아. 다 좋다. <laughs> 네, 다 좋다가 있어. 개사기. 랭킹 보기 해봐봐. 다 좋다 1등 아니야 저거?
당연하지.
야씨. 진짜 제일 경쟁하는 의미 없는 거 다 좋다. 아, 여기 있네.
라이, 아니, 아니, 좀 많은 걸 해야 돼.
랭킹 보기.
약간.
아니, 안 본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너무 고전부터 있으면 할 수가 없어.
뭐 해야 돼, 이거, 씨.
어허, 이 아저씨.
짤 좀 줘봅시다. 어?
오늘 밤은 이거다.
그래서 오늘 밤은 이거다.
그리야, 제 엄마 있잖아, 저거.
아,
백설공주 엄마 있잖아. 여왕 있잖아.
어디가? 예.
아이씨, 아이, 잠깐만. 위에까지 멀쩡했는데.
조용해요. 야, 이 새끼 근데 할 줄 아네. 이거 사진을 적당히 잘라놨어, 방금.
음,
아, 아래 뭐가 있는지 알 것 같은데. 안 볼래.
이제 혼자 보겠지, 방송 꺼지면 이제.
감초 캐릭터? 뭐지? 나 이런 거. 귀엽지.
아, 여기 이미지로 대표로 나온 게 1등, 2등인가 봐.
아, 그렇네.
그 스포잖아, 이거 그러면.
좀 중요한가? 아니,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개수가 많은 거나 이런 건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저씨 스포를 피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조조 한번 쳐볼까? 조조 치면 뭐나 존나 궁금하다.
그러니까 재밌을 것 같은데. 캐릭터 월드컵? 이상한 장면 월드컵도 재밌을 것 같긴 하다.
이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뭐가 좀 특이한 걸 해야 돼. 어, 아니, 이 새끼 내절하는 거야.
스탠드 이상형 월드컵?
아저씨 알아요? 저거 뭐 있는지?
설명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스포 당할 수 있는데.
응?
이것도 스포 당할 수 있는 거 있어가지고.
터스크? 7부 같은 거 빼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캐릭터로만 하는 게 어떨까요?
일단 봅시다. 뭐 있는지 좀, 확실히 좀 하고 봅시다.
아니, 터스크는 액트가 달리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스포야 그냥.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음, 그렇대.
아유, 저거는 유희왕 머리 스타일이 최고야. 유희왕 머리 봐봐요. 유희왕 머리가 최고야.
일단 잠깐만. 일단 유형.
<laughs> 조조 속 자기가 제일 입기 싫은 옷 월드컵. <laughs> 월드. 아니, 위에 올려봐.
<laughs> 이거, 이거?
한 줄 올려봐. 아니, 올려봐봐.
이거 아니,
아, 올려봐봐. 아, 그 위에 같이 있어. 그 왼쪽에도 있어.
어디?
그러니까 그 광고의 왼쪽.
이거? 아, 이거.
저기도 있고 그 밑에도 있네. 그 뭐가 저거지?
이거 카드가 이거 왜 두 개 있냐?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잘못 만든 거.
아, 뭐야. 아, 그러니까 테스트로 만들었나?
어, 이거 보세요. 자, 모르겠어, 이거.
<laughs> 이거다. 이거다.
이거 꽤 많다, 이거 꽤 많다, 이거.
이거 스포도 안 당해. 스포도 안 당해. 이거다. 시작하기.
<laughs> 이거 꽤 많아.
자, 육사. 자, 잠시만요. 한번 끊고. 방송 녹화 한번 끊고.